그리고 우리 부모님, 아니, 저 혼자 먹고 자면 좀 마음이 좀 아이가 걸리고 또 부모님 생각나잖아요.
기억력 감퇴에도 도움이 되죠?
우리 가족 모두 함께 헤모힘으로 건강해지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요 PT도 한번 잡고 갑시다. 내가 정보를 잘 모르기 때문에 도와줘. 방송처럼 가볼게. 잘 이 흐름을 보세요. 공감할 만한 PT인가 따져보세요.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박현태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상품 아주 특별하거든요. 그 전에 일단 피곤해 죽겠어. 나도 피곤해. <laughs> 너도 피곤해. 요즘에 피곤하다는 말을 입에 달고 사진 않으세요? 그렇다면 당신의 면역력이 의심되는 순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헤모힘을 준비했는데요. 면역력을 키우는데 도움이 되는 아이템이죠. 먼저 헤모힘은 일반적인 상품명이 아니라 개인 민간 기업이 만드는 것이 아니라 국책 사업으로 이 성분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헤모힘, 그야말로 프로젝트명이고요. 국책 사업으로 만들게 된 면역력을 키우기 위한 특별한 아이템, 지금부터 소개하도록 합니다. 먼저 주요 성분 들어볼까요? 뭐뭐 들어있죠?
네, 이 안에는요, 당귀와 천궁, 백작약이 들어있는데요. 모두 국내산 제품입니다.
네. 네, 국내산 재료로 만든, 국내산 원료로 만든 면역 증강 물질 헤모힘이에요.
국내
과연 이걸 먹으면 어떤 효과가 있을까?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는 어떻게 말했습니까?
네, 개별 인증 <laughs> 원료로는요, 면역 기능 개선에 도움을 주는 식품으로 첫 번째로 인정을 받았어요.
네, 면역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된다라고 만든 제조사가 말한 것이 아니라 국가를 대표하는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말하고 있죠. 물론 미국에서도 인증을 받았나요?
네, 무독성으로 FDA에서 승인을 받았습니다.
그만큼 고급스럽고 신선하고 좋은 재료로만 이 제품이 만들어졌다는 거죠. 누가 먹으면 좋을까요? 물론 부모님이 가장 먼저 생각이 나실 거예요. 하지만 맨날 하루 종일 밖에 나가 돈 버느라 애쓰고 힘들게 퇴근하는 우리 남편분들, 주부는 편한가요? 아침부터 남편 뒷바라지, 아이들 학교 가는 거, 집안일 해야 되고 하루 종일 주부도 피곤하죠. 면역력이 떨어지는 건 마찬가지일 겁니다. 그래서 엄마 아빠도 함께 드세요. 가장 중요한 건 우리 아이들이겠죠. 아이들에게는 어떻게 먹이면 좋을까요?
네, 좀 한약같이 쓴맛이 나니까요. 저희 아이 같은 경우는 23개월인데 헤모힘에 유당이나 꿀을 섞어주니까 아주 잘 먹더라고요.
네, 많은 사람들이 면역력을 키우기 위해서 다양한 노력들을 합니다. 운동을 하는 사람들도 있고 좋은 음식을 골라서 섭취하는 사람들도 있겠죠. 하지만 이제는 조금 더 특별한 방법을 선택해 보세요. 국책 사업으로 만들어진 프로젝트명 헤모힘. 조금의 특별함이 당신 가정의 면역력을 크게 바꿔줄 것입니다. 이렇게 가면 되잖아. 좀 쉽게 가보죠.
지금 그 안에 뭐 얼마가 투자됐고 이런 얘기가 들어가니까 되게 복잡하고 이야기의 구조는 간단해. 건강식품? 오케이. 이름이 헤모힘. 뭐뭐뭐 들었어? 일반적인 게 아니야. 국책사업으로 했대. 프로젝트명이 헤모힘이지. 그걸 먹으면 어떻게 돼? 면역력이 키워져. 그 안에 뭐, 들은 재료? 뭐뭐뭐뭐. 그럼 정말 식약처에서 인증받은 거야? 응. 미국에서는 무독성이래. 그래? 누가 먹으면 좋을까? 부모님 생각나지? 그뿐만이 아니야. 엄마, 아빠들 다 열심히 살아. 특히 아이들. 아이들이 싫어하면 어떡하지? 꿀을 타서 먹였더니 괜찮아. 아, 이거구나. 면역력을 키우기 위해 다양한 사람들이 많은 방법들을 택하고 있어. 운동도 하고 좋은 것도 챙겨 먹고. 하지만 뭔가 특별한 국책사업의 프로젝트명 헤모힘. 다를 것 같지 않아? 이 작은 특별함일지 모르지만 니네 집에는 큰 결과를 갖다 줄걸? 이렇게 마무리 짓는 거야. 그럼 쉽게 갈 수 있어. 사실 나는 이 아이템은 좀 별로야. 시험용으로는. 그러나 그래도 한번 해보고 싶다면 지금의 구조처럼 하면 그나마 괜찮아. 너무 많은 정보 쏟아붓지 말고 그 이야기를 좀 앞에서 해도 괜찮을 것 같아. 요거는 정말 하고 싶으면 한 번 더 준비해도 괜찮아. 정리를 해서. 아니면 옷을 찾아봐. <laughs> 그건 선택. 원하는 대로 선택.
아,
다음 정훈이.
우리나라 RT가 어떻게 합니다.
다시 했지?
기본 그 다음에는 다리 운동을 할 거예요.
잠깐만. 아닌데?
우리 아마 때문입니다.
다시 안 했어요. 쭉 했어요.
특히 정훈이 오늘 PT는 어땠어?
쉬었다 했어요.
하고 나서 딱 마무리할 때 클로징할 때 느낌이 아 괜찮았어 이런 느낌이 아니면 아씨 뭔가 모자라 이런 느낌.
모자란 느낌? 네.
왜? 보기 전에 미리 얘기해줘. 어떤 게 아쉬웠어? 하고 나니까.
PT 한 거 같지 않고 처음에 이게 PT로 시작하다가 이제 운동 들어간 다음부터는 그냥 원래 하던 말투 있잖아요. 맞죠? 막 이렇게 막 그게 자꾸 나오다 보니까 아, 이게 내가 이렇게 해도 되나?
<laughs> 맞죠?
막 싶고 막.
그러면 나머지 내 친구에게 묻습니다. 그 PT에 들어가기, 아까 그 훈련, 그 연습 동작 들어가기 전이 좋았어요? 들어간 다음에 나왔어요?
들어간다.
그래. 내가 그래서 물어보는 거야.
나도.
정훈아, 앞에 버전을 버려야 되고 뒷 버전을 살려야 되는 거야, 정훈이는.
네.
왜 그런 줄 알아? 이따 봐봐. 표정이 달라져.
진짜.
아,
깜짝 놀랐어요.
느꼈어?
네.
표정이 달라져. 정훈이가 딱 나온다니까?
맞아, 맞아.
그 전까지는 이상하게 조율된 어설픈 정훈이가 나와서 뭔가 하려고 하더니, 아, 그래, 이제 정훈이 나오네? 그때 딱 경계가 딱 그어진다니까? 그걸로 가야 되는 거야.
네.
그러니까 정훈이는 반대로 생각하고 있는 거야. 앞쪽은 PT 버전 같았는데 뒤가 마음에 안 든다는 거지. 그래서 내가 늘 말하는 방송이란 상을 못 깨서 그래. 앞에 걸 깨야 되는 거야.
네.
앞에 게 이상한 버전이야. 앞에 게 방송에 적합하지 않은 거고 뒤쪽이 방송에 굉장히 잘 맞는 거야. 반대야 지금.
네.
한번 보자고.